오늘도 이른 아침, 배부른 점심시간, 지루한 퇴근길, 잠이 오지 않는 늦은 밤, 언제나 감동읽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현실 고증, 고민, 감동적인 사연이 있었는지 함께 사연 들어보시죠. 사연 읽어주는 감동읽기 시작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 큰 도움이 됩니다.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언어와 문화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작은 반도의 언어가 이제는 세계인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오르내리는 시대. 한국에 관심도 없던 그녀가 이렇게 화를 내는 이유는 뭘까요? 여기 한국의 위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다고 느낀 한 여성 기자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HK 국제부 특파원 나츠코입니다. 도쿄대학교를 졸업하고 NHK에 입사한 지 어느덧 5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일본인으로서의 항상 자부심을 가슴에 품고 살아왔어요. 우리 일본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과거를 훼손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세계 문화를 교류하는 나라죠. 이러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문화를 가진 일본의 모습을 세계에 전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답니다. 어느 날 도쿄 시부야 미야시타 공원의 카페에서 다음 취재 계획을 구상하고 있었어요. 빌딩 옥상이 공원인 미야시타 파크는 항상 중고등학생들과 젊은이들이 북적하고 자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죠. 저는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일본 역사에 대한 책을 읽고 있었어요. 그 책에서 일본의 고유한 애도 정신과 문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선조들의 이야기를 읽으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렇게 저의 시간에 들어온 아이들의 소리에 저는 두 귀를 의심했죠. 주변 중고등학생들이 한국어 노래와 한국어 단어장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일본의 미래를 짊어질 젊은이들이 영어나 유럽의 언어, 우리의 언어가 아닌 한국어를 공부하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이나 중국과 같은 동양 문화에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일본 문화야말로 세계 최고라고 믿었거든요. 한국이 어떻게 보면 기본형법이나 기본법령, 산업재해나 기본적인 제도가 우리의 법과 제도의 틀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표준이 되어 왔다는 말이잖아요. 하지만 그 어린 젊은 친구들의 그 광경은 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젊은이들을 한국어로 이끌었을까? 우리의 전통 문화보다 더 매력적인 게 무엇일까? 이 의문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결국 저는 그들에게 다가가 물어보기로 했죠. 그들의 대답은 저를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 문화는 너무 멋져요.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섞여 있고 항상 새로운 걸 만들어내죠. 일본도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속에서 복잡한 감정이 생기기 시작했죠. 반대로 우리 일본이 배워야 한다고? 불안감과 분노 모든 것이 뒤섞였던 것 같아요. 일본 제국의 후예로서 느끼는 자부심과 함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세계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우리 문화를 버리고 다른 나라 문화에 빠져드는 젊은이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카페에서의 충격적인 경험 후 저는 서둘러 NHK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가지며 알아보았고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옆에 있는 타케시가 우리의 대화에 관심을 보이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타케시는 NHK에서 23년 넘게 일한 베테랑 저널리스트로 특히 한국 문화와 일본 경제에 대한 전문가로 영국 BBC 특파원으로 일한 이력이 있는 명성이 큰 기자죠. 그는 일본의 역사적 맥락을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한국의 성공에 대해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타케시는 한국과 일본을 오가던 시절 현재의 한국인 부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죠. 회식할 때 매번 하는 말이 한국과 일본 사이의 부인의 눈치를 보는 상황이 많아서 곤란할 때가 많다고 항상 얘기했죠. 하지만 한국인 와이프 덕분에 한국 문화를 가깝게 경험하고 이해하고 스스로에게 접목시키게 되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이런 한국의 문화의 급성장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었죠. 그도 어쩔 수 없는 일본인이었으니까요. 이야기를 듣고 있던 타케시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어요. 그게 뭐 대수인가요? 일본도 과거에 그랬어요. 이것도 잠시뿐 곧 지나갈 거예요. 타케시의 말에 저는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감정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타케시에게 대답했죠. 타케시, 한국의 영향력 있는 K문화는 지금의 일본과는 차원이 달라요. 비교가 어렵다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끌고 다니며 그 규모는 광범위하고 살얼음같이 금방 깨져버리는 두께가 아니라 보다 깊이 있게 퍼지고 있어요. 게다가 한국은 한국 자체의 문화뿐 아니라 기술과 경제, 교육 등 다방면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정의 내릴 수 있는 유행이 아니라 세계의 변화를 손에 쥐고 앞장서는 모습이라고요. 그러자 옆에 있던 BBC 특파원인 동료 캐서린도 제 말에 동의하며 대화에 들어왔죠. 나츠코 말이 맞아요. 당신이 바라보는 시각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너무 색이 짙어요. 세계는 사람들의 시선과 생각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한국의 선두로 나아가고 그들의 성공을 인정하고 우리는 그것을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우리가 과거의 영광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변화에 뒤처져 허우적될 뿐이에요. 타케시는 잠시 말을 잃었고 저는 캐서린의 암묵적인 동의에 용기를 얻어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열린 마음으로 한국과 세계를 바라봐야 해요. 한국의 성공에서 배울 점을 찾고 가능한 보다 빨리 습득해서 우리의 문화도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대화가 끝난 후 사무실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동료들이 한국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우리들의 정보 전달이나 보도 방식도 함께 변화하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제가 두 눈으로 보고 느낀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도쿄 곳곳에서 한국 문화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죠. 도쿄 시부야 하라주쿠 신주쿠의 거리에서 한국 식당, 한국 디저트 카페 등 마치 한국에 있는 서울거리를 걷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이게도 짚고 넘어가야 할 놀라운 사실은 우리의 명문 대학들에서 일어나고 있었죠. 도쿄 몇몇 대학교에서조차 한국어 강좌가 개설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그만할 말을 잃고 말았어요. 세종대왕의 업적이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본의 몇몇 사립학교에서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채택했다는 거예요. 상위를 다투던 프랑스어와 스페인어, 독일어를 제치고 한국어를 선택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변화와 선택이었죠. 혁명 그 자체였어요. 일본에 이끌어갈 미래의 엘리트들이 현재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는 사실에 저는 묘한 불안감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바람은 일본 교육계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어요. 일본의 기업들도 빠르게 변화의 가속화를 시작하고 있었죠. 하다못해 몇몇 회사들이 한국식 회식 문화를 도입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여기저기 입소문처럼 들리기 시작했을 때 저는 혼자 이유 없이 웃음이 나왔습니다. 전통적인 일본인들이 사케가 아닌 한국 소주를 마시며 노래방에서 흥겹게 한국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상상하니 말이죠. 더 놀라운 건 개인주의가 강한 일본의 문화와 사회생활에서 동료들과 함께하려는 시간이 늘어가고 만남이 잦아지는 것들이었죠. 한국에만 있는 정이라는 문화가 일본의 문화에 조용히 색을 칠해가고 있는 거였죠. 이런 한국에만 있는 개념과 사상들이 우리에게 스며들고 있다니 정말 믿기 어렵고 신기하기만 했죠. 이 모든 변화의 과정을 저는 함께하면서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에 흥분을 감출 수 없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문화의 전통적인 가치가 세계관이 잠식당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밀려왔죠. 그러면서도 저는 이러한 변화의 물결에 휩쓸려가지 않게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파도와 같은 유행의 행보인지 아니면 더 큰 쓰나미와 같은 피할 수 없는 변화의 조짐인지 깊이 있게 파악해야 했죠. 또한 제 동료이자 BBC 국제부 특파원인 캐서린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영국 BBC의 기자로 한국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었죠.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문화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한국은 끊임없이 발전하는 경제와 기발하고 창의적인 콘텐츠를 통해 세계의 이목을 끌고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그리고 이제는 K-푸드까지. 이 모든 것이 한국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도약의 계기가 되었죠. 그녀의 말은 저에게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문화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 나라의 정체성과 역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죠. 그리고 그녀의 영향력 있는 보도는 일본 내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의 여러 매체에서 한국 문화와 한국에 관한 흥미로운 기사거리들이 쏟아져 나왔고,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을 여행하고 싶어하는 열망을 갖기 시작했죠. 이는 일본인들이 한국 문화를 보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변화의 증거였습니다. 계속되는 놀라움의 연속이었고, 저는 한국의 이런 발전 가속화에 좀 더 알아보고 싶었었죠. 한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뤄내며 오늘날 세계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고, 2024년 현재 한국은 경제 대국의 모임인 G20의 일원으로 국제무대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현실과 한국의 놀라운 경제 성장은 단지 수치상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에는 전쟁의 폐허 속에서 이뤄낸 끈질긴 재건과 혁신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1950년 발발한 한국전쟁 이후 한국은 전쟁으로 인한 황폐한 경제를 재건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당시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로 분류되었으며 전쟁으로 인한 피해 복구와 동시에 국가의 기반을 세워나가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70여 년의 짧은 시간 동안 기적적으로 경제 성장과 사회 발전을 이뤄냈다는 사실을 좀 더 깊숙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제가 너무 한국에 대해 무지했다는 스스로의 한심함이 드러날까 부끄러웠습니다. 또한 일본과 다르게 19만 6070년대부터 시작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한국을 농업 중심 국가에서 제조업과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현대산업 국가로 변모시키는 토대를 마련했다는 점이 너무 충격적이게 놀라웠죠. 특히 삼성, 현대와 같은 세계적 기업들의 성장은 한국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만든 원동력으로 작용했다는 것과 이런 대기업의 총수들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제작한 과거의 현재의 한국의 드라마들을 이제는 일본에서도 집에서 쉽게 접할 수 있어 보다 이야기의 이해가 쉽게 되었죠. Made in Korea의 위엄을 느낄 수 있었어요. 또한 2020년대 들어 대한민국은 디지털 기술과 K컬처를 앞세워 세계적인 문화 강국으로도 발돋움하고 있으며 이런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저는 한국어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유엔에서의 움직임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어를 유엔 공용어로 지정하려는 노력이 진행 중이라는 거였죠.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을 수 없었죠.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와 같은 반열에 오르려 한다는 것이 놀라웠어요. 하지만 이내 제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과연 한국어가 그 자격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한국의 저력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이 단순히 언어의 확산을 넘어 한국의 문화와 정체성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사실이 마음을 뜨겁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일본 문화의 강점과 약점을 재평가해 볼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도쿄거리에서 목격한 한국 문화의 영향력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로 했어요. 제가 알게 된 사실들은 저를 더욱 놀라게 했답니다. 세계적인 언어학자들의 한글에 대한 평가를 들었을 때 저는 그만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 클로드 햄턴, 영국의 제프리 샘슨은 물론 일본의 유명한 언어학자 노마 히데키까지 모두 세계적으로 저명한 언어학자로 한글의 탄생과 한글을 인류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라고 극찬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했던 저는 처음에는 이 모든 것들이 과장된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알파벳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아름다운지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글의 창제 원리를 알게 되면서 저는 점점 그의 말에 수긍하게 되었습니다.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모방하고 모음은 하늘과 땅과 사람을 본떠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철학적이며 과학적인 접근이 15세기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웠죠. 그 시기 일본은 여전히 중세의 어둠 속의 앎을 찾고 있었는데 말이에요. 이것들을 계기로 흥미를 이어가고 있는 중에 제게 기회가 생겨 한국을 직접 방문하게 되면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의 거리에서 느껴지는 활기와 열정, 그리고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모습을 직접 보며 한국의 위대함을 실감했죠. 거리의 음식, 젊은이들의 패션, 그리고 문화 행사들은 그 어느 때보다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특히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린 K패션 행사에서 만난 디자이너들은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에 감탄했어요. 또한 제가 다녀온 한국의 병원들은 놀라운 의료 시스템과 친절한 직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한 의사는 한국의 의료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자부하며 자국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의료 서비스는 다른 나라에서 배우고 싶어 할 만큼 뛰어난 수준이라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런 변화가 문화, 경제, 의료뿐만 아니라 교육 시스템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이 인상 깊었습니다. 서울의 여러 학교들은 한국어 교육을 강화하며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 한국어를 배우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러한 노력은 한국어를 배우려는 일본 학생들에게도 영향을 미쳤고 그들의 교류를 통해 양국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K-팝 열풍은 말할 것도 없이 대단했어요. BTS와 블랙핑크, 에스파 세븐틴과 같은 아티스트들은 단순히 음악적인 경계를 넘어 세계적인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어로 노래하지만 그 메시지는 모든 이에게 공감될 수 있는 보편적인 내용이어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들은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그들의 음악에 열광하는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 소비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가 공존하고 소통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어요. 경쟁자가 아닌 동반자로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야 할 친구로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위대함은 단순한 한 나라의 성공을 넘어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의 다양성과 상호 존중을 통해 더욱 빛날 것이라 믿습니다. 이렇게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저는 NHK의 국제부에서 한국 관련 취재를 더욱 심도 있게 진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게 주어진 기회가 한국 문화와 언어에 대한 심층적 이해를 도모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 첫 번째 프로젝트는 K컬처의 세계적 영향력이라는 주제로 한국의 대중문화가 세계에 미치는 영향과 그로 인해 나타나는 사회적 변화를 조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조사한 결과 한국의 대중문화가 젊은 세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음악, 드라마, 패션 등을 통해 다양한 가치관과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도 유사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것은 한국의 문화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사람들 간의 소통과 연결을 만들어내는 매개체가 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K-팝과 K-드라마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일본이 과거에 경험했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문화적 현상으로 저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NHK의 한 회의에서 K컬처에 대한 방영 프로그램을 제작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타케시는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한국의 고전 문학과 예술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 전통 음악과 무용을 배우고 이를 통해 한국 문화의 깊이를 느끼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보며 저는 그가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기쁘기도 했고 저 또한 배우는 과정에서 더욱 깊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방영된 이후 시청자들로부터 많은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습니다. 시청자들은 한국의 문화와 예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일본 내 한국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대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팀은 한국 문화의 진정성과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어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런 일련의 경험을 통해 저는 일본과 한국 간의 관계가 단순한 경쟁 관계를 넘어서 서로 배우고 성장하는 협력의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일본이 한국의 문화적 영향을 부정하기보다는 그것을 인정하고 새로운 기회로 삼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문화가 서로를 보완하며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저와 동료들은 NHK나 BBC에서의 활동을 통해 세계 간의 우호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싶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앞으로의 미래를 만들어갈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저는 두 번째에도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일본에 알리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두 나라의 문화적 교류를 촉진하고 서로의 정체성을 존중하는 메시지를 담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전통 음식, 예술, 음악, 그리고 K-팝의 영향력을 주제로 다룰 계획이었습니다. 새 프로그램의 첫 번째 에피소드는 한국의 전통 음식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음식 문화가 어떻게 형성되었고 그것이 일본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탐구하고 싶었습니다. 한국의 김치, 불고기, 비빔밥 등의 전통 음식을 소개하고 그것이 한국 사람들에게 어떻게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었죠. 촬영을 위해 서울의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상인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들의 열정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 할머니가 자신이 50년 이상 김치를 담가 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때 저는 한국 음식이 단순한 요리를 넘어 가족의 역사와 사랑이 담긴 문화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제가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을 통해 일본 내의 유명 셰프들을 초청해 그들이 한국 음식을 조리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일본의 셰프들은 한국의 조리법과 재료에 대해 배우며 새로운 요리를 창조하는 데 도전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두 나라의 음식 문화가 서로의 영감을 주고 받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방영되자 시청자들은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시도해보려는 열망을 보였고, 이는 일본 내에서 한국 음식점들이 더욱 인기를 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저는 문화교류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후의 에피소드에서는 한국의 전통음악과 무용을 제대로 다시 다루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가야금, 해금 등 전통악기를 소개하고 그 음악이 전통과 현대를 어떻게 아우르고 있는지를 탐구했습니다. 또한 K-팝과 같은 현대 음악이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그 배경을 심도 있게 다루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전통 음악 공연을 촬영하기 위해 한 공연장에서 만난 젊은 예술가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전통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그들의 열정은 저에게 큰 감명을 주었고, 저는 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문화를 전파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서로 공존하며 세계의 다양한 문화 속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일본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에게 배울 점이 많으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큰 영광이자 책임으로 다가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의 문화를 일본에 알리는 작업을 지속하며 두 나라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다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여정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지, 그리고 그 속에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매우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읽기 사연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사연 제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연 하나가 감동읽기 사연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언제나 대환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